플라우드 AI 녹음기 PLAUD 노트 핀이 모든 것. 블루와 실버 모델을 비교 분석합니다. 여러분의 궁금증을 시원하게 해결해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플라우드 노트 ChatGPT AI 녹음기. 휴대성과 강력함을 갖춘 당신의 비서. 블루투스 연결, 장시간 녹음, 콤팩트한 디자인까지. 스타라이트 모델과 블루 케이스로 더욱 특별하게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BOVKE 여행 케이스는 PLAUD NotePin AI 음성 녹음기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정리해줍니다. 가볍고 휴대성이 뛰어나며 폼 슬롯과 메시 포켓으로 액세서리 보관도 용이합니다. 지금 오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PLAUD 노트핀 손목 밴드 스트랩으로 AI 음성 녹음기를 더욱 편리하게 활용하세요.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, 칠만 천팔백 원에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플라우드 노트핀 AI 녹음기로 놀라운 경험을 시작하세요. 혁신적인 기술로 당신의 음성을 선명하게 기록하고 장시간 사용 가능한 휴대성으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플라우드 노트 AI 기술로 똑똑하게 녹음하고 관리하세요. 블루투스 연결, 소형 디자인으로 휴대성 up, 장시간 녹음 가능하며 십일 퍼센트 할인가로.